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네시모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20장 32절 말씀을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영어 본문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Now, I commit you to God, and to the word of his grace, which can build you up, and give you an inheritance among all those who are sanctified.
우리말 본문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자, 본문을 해석하면서 암송에 필요한 키워드들을 확인하겠습니다. Now, 이제 I commit you to God. 나는 너희들을 맡긴다. 하나님께. 그리고 to the word of His grace. 그리고 그의 영광의 말씀에 너희들을 맡긴다. commit를 찾아보시면 여러 가지 뜻이 나오는데요. 이 commit가 뭐 저지르다, 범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 뒤에 사람을 목적어로 받고 to가 나오면은 보통 뒤에 병원이나 감옥 같은 수용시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거기에 가둔다, 감금시킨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 문맥에서 commit의 의미를 이렇게 해석해 보면은 나는 너희들을 하나님과 그 영광의 말씀에 가둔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Which, 그것은 그 말씀이죠. Can build you up, 너희들을 세울 수 있다. And give you an inheritance, 그리고 너희에게 유산을 물려줄 수 있다. Among 누구 사이에서 누구에게? Among all those, 그 사람들 who are sanctified, 거룩하게 된 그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말 힌트를 참고해서 주어진 시간 안에 영어 문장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이제 now, 내가 너희를 맡긴다. I commit you.
하나님께, to God, 그리고 말씀에게, and to the word, 그분의 은혜에, of His grace. 그것은 너희를 세우실 수 있다. Which can build you up. 그리고 너희에게 주실 수 있다. And give you, 유업을, an inheritance. 모든 이들 가운데서, among all those, 거룩하게 된, who are sanctified. 네, 영어에서 중요한 리듬과 발음을 확인하겠습니다. Now, 이제 I commit you to God. 이 대명사 사이의 동사지요. 강조됩니다. I commit you to God and to the word of His grace. 두 개의 명사가 강조되어서 다시 한번 and to the word of His grace, which can build you up. 그것은 너희들을 세울 수 있다. 동사가 강조되고요. 이 동사를 설명하는 부사인데 이 부사가 있어야 build의 의미가 완성되니까 build you up 함께 강조를 합니다. And give you an inheritance among all those who are sanctified. 이 뒷부분을 묶어서 한번 하겠습니다. Among all those who are sanctified. 네, 전체 본문을 모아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Now, I commit you to God, and to the word of His grace, which can build you up, and give you an inheritance among all those who are sanctified.
오늘의 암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